안녕하세요. 아주댄스입니다. 아주댄스 아카데미 팔 기를 모집합니다. 지난 칠 기까지 아주댄스를 통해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고 베이직과 파티루틴을 배우셨습니다. 아주댄스는 초보자 그리고 숙련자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강의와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렸고 앞으로도 쭉 진행할 예정입니다. 기존 회원분들 플러스 신규 회원분들과 올해 마지막 아주댄스 아카데미를 함께할 계획이오니 혹시 아직 고민 중이시거나 참여를 못하셨던 분들 편하게 문의주세요. 여러분들의 참여로 아주댄스 아카데미는 큰 힘이 됩니다. 루틴 진행 영상 보시면서 공지 마치겠습니다.